사랑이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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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뛰어! 사랑이 뛰어! 사랑이 뛰어! 사랑이 뛰어! 물 먹고 갈까, 사랑이 물 먹고. 사랑이 물 먹고 가자, 물 먹고. 물 먹고 와. 물 안 먹어? 물 먹고 와, 물 먹고. 응, 물 먹고 와. 물 거기 아닌데? 물 저기 있네? 어. 아이, 착하네. 이제 일로 와. 어, 재밌지? 그만해, 이제, 사랑이. 이리 와, 이제. 이리 와. 어, 그만해. 뛰지 마, 이제. 어. 아, 예쁘네.